어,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이고요. 새해가 이제 하루 이틀 남았네요. 이천이십오 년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이 제일인 것 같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무통 즐달 안전산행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새해가, 새해가 밝았습니다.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고, 모두 건강하시고, 달리기도 잘하시고, 로또 되시고, 모두 행복하세요.
이씨, 바닥이 파란불인데 앞에는 빨간불이야. 이게 잘못됐네, 신호가. 이씨, 바닥이 빨간불이어야 되는데. 이씨, 신호가 잘못됐어. 안녕하세요, 풀그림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 여기 월요일이고요. 여기서 관악산 서울대 내렸는데 여기 못 올라가고 버스가 내리래네. 그전에도 그랬었는데 눈이 지금 여긴 수북히 쌓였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여기 나영사님하고 같이 가요. <laughs> 여기 아까 비가 왔었는데 여긴 눈이 오네. 여기 지금 발자국이 없는데 형님 발자국 내고 가네. 어허, 눈이 이렇게 많이 와서 장갑 껴야 돼요. 음. 여기 봐요, 형님. <laughs> 발자국이 새로 생기니까 좋네.
반갑, 반갑.
예. 목장갑이네.
아니, 뚜껑 다니면 돼. 아니다, 아니다.
어.
더 빨라졌잖아, 우리가 지금 시간이. 우리가 지금
지금이 일곱 시 사십 분이잖아.
일곱 시 반, 여덟 시 반, 아홉 시 반. 그 다음에 이게 또 삼십 분 벌잖아.
어. 눈이 이렇게 계속 내오는 서울대학교. 지금 저기 건설환경종합연구소까지 올라가야 돼요. 여기 농생대에서. 여기 스타트합니다. 공대에서, 서울공대에서 형님하고 같이 출발.
출발!
지금 시간이 몇 시에요?
나 지금 뭐 이렇게.
한 오십 분 됐죠? 십 분 걸어 올라왔으니까. 눈이 엄청 왔어요. 이렇게 보면은 완전 겨울왕국이에요. 겨울왕국. 아.
너무 좋다!
예. 이렇게 많이 와갖고 설산이 완전 돼버렸어요. 저 밑에는 아까 비 왔는데 눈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갑자기. 여기 비 왔으면 오늘 큰일 날 뻔했네. 눈이라서 다행이야. 여기 지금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이 앞에. 네, 여기 푸세식 화장실이라서 좀 그래. 어. 아, 아. 여기 보면 이렇게 발자국이. 땀나면 안 돼요. 천천히 가야 돼. 추워갖고. 땀나면 안 돼.
손이 좀 보네. 어, 사진 있어요. 형 나와요? 사진.
아, 이제.
어, 좋습니다.
자, 노은지 화이팅!
화이팅! 내가 땅콩을 갖고 왔어요. 여기 이렇게. <laughs> 이거 글씨 쓰고 있는데 쟤네가 어떻게 왔지? 내가 땅콩 이만한 거 두 봉지 갖고 왔는데 원래 저 위에 있는 청설모 있는데 거기 주려고 그랬는데 여기도 있었네. 또 많이 내가 많이 갖고 왔지. 음. 오, 이렇게. 에이, 잘 먹네. 음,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 일요일이고요. 눈이 오는데, 근데 이숙영의 러브에프엠 이거 이렇게 글씨 쓰는데 청설모가 와갖고 내가 갖고 온 거 땅콩 두 봉지 있는데 이거 지금 아 먹고 있어요. 청설모가. 아유 귀여워라. 저 위에도 있는데 거기도 한 봉지 줘야지. 넌 요만큼만 먹어라. 아이젠 없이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아이젠 없이. 우리 또 대장님 따라야 돼. 대원들은 대장이 장착하라 그러면 장착하고.
없으면 없으면 되는 거고.
이 발자국이 거의 우리가 첫 발자국 비슷해서 여기
아, 시원하게 아무도 안 지나가셨네.
여기 조심히 가야지. 천천히. 땀나서 안 돼. 천천히. 아, 설경이 아주 이뻐요. 우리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왔고요. 아까 눈이 진짜 엄청 많이 와갖고 여기서부터는 위험해서 천천히 가야 돼. 이렇게.
앞에 가는 우리 나는 행복한 사람 형님 정말 행복해 보이는데 오늘 형님 행복해요?
네.
진짜?
많이 많이.
아, 행복. 행복 그 잡채네. 잡채 드려야 되는데 내가 만든 거 어제 잡채 만들었는데 뭐라고 썼나 볼까 형님?
좀 더 화이팅 했는데.
거기?
와,
위험해요. 조심해요. 거기.
좋다 좋아.
어, 여기 샀네.
진짜 잘 안 보인다.
불어요. 보이나 모르겠네. 동영상으로 찍는 게. 어, 이렇게. 예. 출발. 여기 지금 나연상하고 저하고 바위에다가 이게 새기고 올라갑니다. 아이젠 장착해서 마음이 좀 편하고 다리에 힘을 안 주고 올라갈 수 있어요. 아이젠 장착하면, 그리고 아이젠 장착하는 게 더 안전하다고 지나가면서 어떤 어른이 말씀하셔서 다시 장착했어요. 어른 말 잘 들으면 잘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고 잘 들어야 돼. 장착하려니까 했어. 에휴, 진짜 눈이, 내가 보니까 여기 산에는 비가 안 오고 눈이 왔었는지 한 삼 센티미터 이상 쌓인 것 같아. 여기 이렇게 보면 어, 됐어.
아, 멋지다. 새해가, 새해가 밝았습니다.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고, 모두 건강하시고, 달리기도 잘하시고, 로또 되시고, 모두 행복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이고요. 새해가 이제 하루 이틀 남았네요. 이천이십오 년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이 제일인 것 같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무통 즐달 안전산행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잘 익었다.
여기서 이제 팔백 미터 올라가면 돼요. 팔백 미터 남았고, 우리 지금 눈이 와서 아주 천천히 구경하면서 눈 구경하고 산 구경하고 올라가요. 옆에 주변도 보면서 여유있게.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괜찮아요. 여기 뒤에서 우리 앞으로 간 사람 딱 한 분 계시고, 우리가 페이스가 천천히 가는데도 딱 맞아.
아, 여기 지금 말바위 능선 앞에까지 왔어요. 여기 어, 천천히 올라갔다가 사진 찍고 다시 연주암 쪽으로 가던가 하려고. 여기 위험해. 아, 천천히 가야 돼. 사람들이 잘 안 가서. 야, 멋있다. 형님, 여기 멋있어. 사진 하나 찍고 가. 상고대, 상고대 여기. 아, 여기가 지금 말바위 왔는데, 지금 말바위 능선이 저쪽에 있긴 있는데 잘 안 보이고, 여기 지금 말바위 능선까지 왔어요. 여기 지금 날씨가 흐려갖고 말바위가 잘 안 보이고, 이 말바위는 말 모가지처럼 생겨갖고 말바위예요. 여기. 예. 천천히 왔던 길로. 형 왔던 길로 가지고 위험하잖아. 사진! 어, 여기 바위가 이렇게 돼 있어요. 왔던 길로 천천히 가야 돼. 왜냐면 여기 발자국 왔던데 다른 데 밟으면 상당히 위험해요. 여기가. 여기 사람 발자국이 없어. 천천히 가야 돼. 아.
자, 그리고 돌았어, 돌았어.
나?
잠깐. 이러면 완전 좀 뭐 깊은 산속인 것 같아.
우리 밟았던 데만 그대로 밟아서. 여기가, 여기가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천천히 가야 돼. 여기 지금 어, 이거 뭐 지리산이나 한라산 온 것 같아. 여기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관악산인데도 오늘 날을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아주 천천히. 아이젠 끼길 잘한 것 같아. 아까 어른들 말씀을 잘 들은 것 같아. 아, 어, 여기 사람도 없어요. 우리만 여기 말바위에 왔다 가네. 음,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아, 그래서 밑에는 비가 오나 모르겠네. 또 아까 눈이 왔었는데 여기 여기 지금 길이 내리막길은 얼음이 있어갖고 천천히 가야 돼. 오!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그리고 또 바람이 앞으로 보니까 입으로 들어오네, 눈이. 아, 너무 빨리 가셔갖고 따라가면 안 돼. 여기 지금 우리 연주암은 그냥 통과하기로 했고 연주대로 그냥 바로 가기로 했어요. 이렇게 연주암에서 커피 한 잔 마셔야 되는데 넘어갖고 마시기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여기 지금 연주 아 대로 그냥 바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좀 쌀쌀한데 음, 그래도 이거 바람막이가 있으니까 방수 바람막이 효과를 보네요. 이 처음 개시한 건데 파타고니아 거 방수를 해갖고 좋습니다. 예, 연주대 보이나요? 눈이 엄청 많이 내렸어요. 지금 한 오 센티미터 이상 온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 거의 다 왔는데 벌써 가셨네. 천천히 따라가겠습니다. 여기서 아, 여기 지금 아, 음, 연등 따라서 거의 다 이제 올라왔어요. 한 백 미터 정도 남았고 정상석까지 여기 마지막 계단 오르는 데입니다. 아, 이렇게 어휴, 눈이 오는 게 이렇게 보이나요? 아침에 저는 일곱 시 한 사십 분 정도에 서울 공대에서 올라왔는데 지금 천천히 오느라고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어휴, 사진 찍는 사이에 벌써 정상석 가셨나봐. 아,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정상석에 별로 없대요. 오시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여기 연주대 바로 앞이고요. 마라톤 일일사 보이나요? 마라톤 일일사 놀이하고 갑니다. 아유, 좀 많이 기다리시겠네. 여기 이렇게 연주대 바로 앞에 여기 앞에 가져왔어요. 이렇게 지금 연주대 다 왔어요. 여기 정상석. 어, 사람들 좀 보이네? 다 왔습니다. 나연사님 많이 기다리겠다. 여기 어 사진 찍고 오느라고 늦었는데 정상석에 사진 없네. 아. 어, 좀 많이 기다렸죠? 사진 찍고 오느라고. 아니, 뭐 이제 저 넘어가려고 했는데 뒤에가 지금 어, 눈이 많이 왔다고 그래갖고 저희는 그냥 일로 가요. 다시 연주 암에 가서 쉬었다가 하산하려고. 이 정도면 잘 즐긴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종일. 어이구.
이게 지금 아이고 파란 거는 방수가 아니라서 노란 거가 방수라서 노란 거 보여야 돼. 파란 건 안 돼. 이렇게. 우리 연주암 저기 보이는 대로 갈 거예요. 연주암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아까는 완전히 곰탕이래 갖고 안 보였는데 지금 이렇게 다 보입니다. 어, 저기 연주대도 깔끔하게 잘 보이네. 오,
저기 연주암 카페 커피 한잔 하고.
아, 어, 에?
와, 그리 왔네 진짜. 와, 이거 이거 이거.
이게 많이 왔다니까? 자, 여기 지금 연주암 다 왔어요. 이쪽으로. 여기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어휴, 여기, 어휴, 그리고, 어. 아, 연주대에 왔습니다. 이렇게 연주대에서 잠깐 쉬었다가 차 한잔 마시고, 여기 좀 떠들면 안 되고 조용하게 있다가 가기로.
역시 산에서는 코코아가 제일 맛있어요. 이렇게 커피도 있는데 코코아로. 아까 올라갈 때 글씨 다 쓰고 갔는데 지금 다 눈이 많이 와갖고 다 없어졌어요. 오호, 참. 위에서 서울대 여기 정문까지 걸어왔어요. 버스 있었는데 그냥 팔 킬로미터 채우느라고 이렇게 걸어왔어요. 여기서 이제 음, 서울대 입구역 가서 밥 먹어야지. 예. 그래서 가는 버스가 많아요. 오, 딱 팔 킬로미터 딱 찍히네 지금. 어.